MBN 싱어즈 3분 제작 확정, 유력 트롯 여가수 10인 라인업 깜짝 공개. 팬들 기대감 폭발. 안녕하세요. 요즘 트로트 경연 프로그램을 이야기할 때 빠질 수 없는 화제 중 하나가 바로 MBN의 대표 오디션 시리즈인 별표 별표 현역가왕 별표 별표입니다. 지난 시즌의 폭발적인 반응을 돌아보면 방송이 끝난 지 몇 달이 지나서도 여운이 사라지지 않을 정도로 시청자들의 열렬한 사랑을 받았는데요. 높은 시청률은 물론 전국 콘서트가 매진되면서 매회 티켓팅 전쟁이 벌어지는 진풍경이 펼쳐졌고 SNS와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에 퍼진 무대 영상들은 끊임없이 바이럴을 일으켜 음악 팬 외에도 일반 대중의 마음까지 사로잡았습니다. 그래서였을까요? MBN은 휴식기라 불릴 틈도 없이 곧바로 차기 시즌 제작에 착수했고 마침내 현역가왕 3분가 공식적으로 준비에 돌입해 2025년 하반기 방영을 목표로 달려가고 있다고 합니다. 이번엔 더 커진 규모와 업그레이드된 콘셉트, 그리고 감동을 줄 수 있는 인물들을 발굴하겠다는 야심찬 목표를 내세웠다는 소문이 솔솔 들려오는데요. 비공개로 진행되고 있는 참가자 오디션 과정에서도 벌써부터 유력한 여성 가수들의 이름이 오르내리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특히 사람들의 입에 자주 오르내리는 몇몇 트로트 스타들이 눈길을 끕니다. 미스트롯 출신 강자들 총출동 예고. 현역가왕 3분을 빛낼 10인 가나다순. 1. 강혜연, 아이돌 출신 트로트 여가수의 파워풀한 무대. 아이돌 출신으로 트로트에 성공적으로 안착해 젊은 층도 사로잡는 여성 가수로 명성이 높은 강혜연. 과거 걸그룹 활동을 통해 퍼포먼스와 무대 매너를 이미 단련했고 트로트로 전향한 후에는 아이돌 감성을 접목한 독특하고 파워풀한 무대를 선보이며 다양한 세대에게 사랑받았습니다. 미스트롯 2분에서의 맹활약 이후 발표한 곡들이 연이어 히트하면서 공식 행사와 축제에서 빠지지 않는 초대 가수로 자리매김했다고 하니 이만한 경력과 인지도를 갖춘 출연자라면 분명 현역가왕 3분에서도 돋보일 만하죠. 특히 세련된 이미지와 시원한 보컬은 예능 프로그램의 활기를 더할 수 있어 제작진 입장에서도 구미가 당기는 카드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2. 곽지은, 장윤정 사단 출신 여자 안성훈, 깊이 있는 감성장인. 트로트 레전드 장윤정 사단 출신답게 기본기와 정통성을 모두 갖춘 실력자로 손꼽히는 곽지은. 섬세한 감정 전달과 단단한 발성으로 여자 안성훈이라는 별명이 따라붙을 정도라는데요. 미스트롯 3분 당시 최종 탑7에 들며 묵직하면서도 세련된 무대를 선보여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녀는 오히려 과하지 않은 담백한 창법으로 더 큰 울림을 주는 독특한 매력을 가졌고 중장년층의 전폭적인 지지를 받았습니다.
만약 현역가왕에서 더욱 깊이 있고 진솔한 무대에 중점을 둔다면 곽지은의 존재감이 한층 더 빛나지 않을까 하는 것이 업계의 공통된 의견입니다. 3. 권민정, 전통 트로트의 정수를 보여줄 진짜 노래꾼. 화려한 퍼포먼스나 예능감은 조금 부족할지 모르지만 전통 트로트의 정통성과 감성을 제대로 전달하는 진짜 노래꾼이라는 평을 듣고 있는 권민정. 미스트롯 3분에서 준수한 성적을 거두며 중장년 시청자들에게 단숨에 호감도를 쌓았고, 특히 이별과 그리움 같은 정통 트로트의 주요 테마를 진득하게 표현해내는 그녀의 스타일이 많은 팬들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경연에서 화려함을 강조하기보다는 묵묵히 노래로 승부를 보겠다는 태도가 오히려 정통 트로트를 지키는 진짜 주인공이라는 인상을 주었다는 평가입니다. 4. 나베니스, 국적을 넘어선 트로트 사랑, 신선한 매력의 외국인 참가자. 놀랍게도 국적을 넘어 트로트와 사랑에 빠진 나베니스도 역시 떠오르는 기대주입니다. 스페인 출신임에도 한국어 발음과 트로트 정서를 깊이 이해하고 섬세하게 표현하는 모습이 시청자들의 예상을 뛰어넘었는데요. 처음에는 외국인 특유의 이벤트성 출연이 아닐까 하는 의견도 있었지만 회차가 거듭될수록 그녀의 진정성에 많은 사람이 놀라며 열렬히 응원했습니다. 외국인의 관점에서 한국 트로트의 묘미와 한을 해석해내는 과정 자체가 굉장한 감동 포인트였고, 그 덕분에 국제적인 관심까지 이끌어낼 수 있는 인물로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5. 박민주, 경기민요 전공의 국트로트 매력, 내면의 울림으로 승부. 경기민요 전공을 바탕으로 트로트 장르에 자신만의 음악 세계를 펼쳐온 박민주. 소박함과 진정성을 노래 속에 녹여내며 한, 과 희로애락을 제대로 표현한다는 평을 받고 있습니다. 미스트롯 3분 출연 당시부터 지게 바로 국, 트로트의 묘미라는 감탄을 자아냈고 전통과 현대를 아우르는 무대 구성으로 심사위원들의 극찬을 이끌어냈습니다. 팬덤 규모는 다른 가수들에 비해 다소 작을 수 있지만 내면의 울림으로 승부하는 스타일이야말로 경연 프로그램에서 오래 기억에 남는 강력한 무기가 되기도 하지요. 게다가 그녀는 다년간 쌓아온 무대 경험으로 경연의 압박 속에서도 흔들림 없는 실력을 보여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6. 복지은, 성악과 트로트의 만남, 특폐 장르 개척의 선두주자. 성악과 트로트를 결합한 복지은. 클래식 발성을 기반으로 한 파워풀한 고음과 공연처럼 완성도 높은 무대 기획력으로 마스터들의 칭찬을 한 몸에 받았던 실력파입니다. 특폐, 트로트 플러스 오페라 라는 새로운 장르를 적극적으로 개척해온 그녀의 도전 정신과 예술성은 현역가왕 3분을 더 다채롭게 만들어줄 매력 포인트로 손색이 없다는 평가죠.
짙은 예술적 감동을 무대에서 뿜어내면서도 방송에서 보여준 유쾌하고 따뜻한 성격 덕분에 시청자들이 쉽게 친근감을 느낄 수 있는 캐릭터로도 주목받습니다. 7. 송자영, 뮤지컬 디바의 드라마틱한 무대, 스토리텔링의 힘. 뮤지컬 배우 출신인 송자영도 화제의 중심에 있습니다. 노래를 연기로 하는 뮤지컬 디바라는 수식어대로 그녀는 곡을 하나의 극처럼 풀어내는 감정 몰입도가 뛰어나서 보는 이로 하여금 스토리를 함께 체험하게 만드는 힘을 가졌습니다. 미스트롯 3분 출연 시에도 그녀가 전해주는 드라마틱한 무대 구성과 깊이 있는 해석에 많은 시청자들이 눈물을 훔쳤다는 후문이 전해지는데요. 큰 무대에서의 긴장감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특유의 자신감으로 노래에 집중하는 모습이 이 사람은 이미 프로 중의 프로라는 인상을 강하게 남겼습니다. 8. 강화영, 철도 기관사 출신 미스 기관사, 진솔함으로 승부. 강화영은 독특한 직업적 배경으로도 유명합니다. 철도 회사에서 실제 기관사로 일하다가 트로트 가수로 전향했다는 이색 이력으로 화제가 되었지요. 대중의 호감도 높은 미스 기관사 캐릭터는 시청자들에게 따뜻함을 전해주었고 소박하고 담백한 창법은 그녀의 솔직하고 성실한 이미지를 더 부각시켰습니다. 화려함 대신 진솔함과 안정감을 무기로 삼았던 그녀는 미스트롯 3분 출연 당시 이 사람 노래는 마음에 푹 안긴다라는 반응을 얻어냈습니다. 현역가왕이 단지 가창력뿐 아니라 서사를 중시한다는 점에서 꿈을 향한 도전을 멈추지 않은 그녀의 스토리는 시청자들을 끌어당길 만한 강력한 매력이 됩니다. 9. 비하인드, 가명 미스트롯 3분 시청자 투표 5회 1위의 파급력. 미스트롯 3분에서 단숨에 차세대 트로트 스타로 우뚝 서며 폭발적인 주목을 받은 별표 별표 비하인드, 가명, 별표 별표라는 가수가 있습니다. 어린 나이라고는 믿기 힘든 감정 표현력과 흔들림 없는 가창력으로 심사위원들을 매료시켰던 그녀는 라운드를 거듭할 때마다 가파르게 성장 곡선을 그려냈고 시청자 투표에서 무려 5번이나 1위를 차지했습니다. 맑으면서도 깊은 울림이 느껴지는 음색 덕분에 전통 트로트는 물론이고 감성 발라드풍의 곡까지도 폭넓게 소화해냈다는 점이 돋보였지요. 프로그램 종료 후에도 그녀의 팬덤은 더욱 견고해졌습니다. 공식 팬카페 회원이 크게 늘고 유튜브와 SNS에서도 자발적 홍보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소속사 없이 개인으로 활동 중인 만큼 섭외가 한결 수월하다는 평가도 있는데 어쩌면 현역가왕 3분을 통해 다시 한번 무명 신데렐라 스토리를 써 내려갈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가 큽니다. 10. 방인아, 10대 트로트 신성, 성장 드라마의 주역. 10대라는 어린 나이에 이미 기성 가수 못지않은 역량을 보여주어 프로그램 시청자들의 시선을 단숨에 사로잡은 방인아. 아직 모든 것이 서툴고 신선한 소녀가 무대에 오를 때마다 커다란 감동이 피어오르는 것은 그녀가 트로트가 가진 정서를 제대로 이해하고 있기 때문이라는 평이 많았습니다.
어린 소녀가 보여주는 집중력과 표현력, 그리고 라운드를 거듭하면서 발전해 가는 모습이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고 그 세대 간 공감대는 곧 시청자들의 뜨거운 지지로 이어졌습니다. 현역가왕 3분가 추구하는 감동과 성장의 이야기에 딱 부합하는 인물이라는 점에서 그녀가 출연한다면 또 다른 신세대 트로트 신드롬을 일으키지 않을까 기대됩니다. 예측 불가능한 초특급 대결 예고. 이렇게 알려진 유력 여성 가수들을 살펴보면 미스트롯 출신을 비롯해 다양한 음악 배경과 개성 넘치는 서사를 지닌 인물들이 총출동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전통 트로트의 묵직한 감성부터 아이돌식 퍼포먼스, 클래식 성악의 웅장함, 국악의 한이 서린 매력, 그리고 글로벌 감성까지 한데 어우러지는 무대가 펼쳐진다면 아마 이번 현역가왕은 전 시즌보다도 훨씬 더 극적인 전개를 보여줄 듯합니다. 단순히 노래 실력을 겨루는 것에서 끝나지 않고 참가자 개개인의 배경과 서사가 녹아든 무대는 대중이 공감하기에 충분합니다. 한 사람의 꿈, 인생, 열정이 음악에 그대로 스며든다면 그 무엇보다도 진한 감동이 생겨나기 마련이니까요. MBN의 공식 발표 전임에도 온라인 커뮤니티나 트로트 관련 소식통에서는 벌써부터 누가 가장 먼저 확정될까, 누가 우승 후보가 될까를 놓고 뜨거운 토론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일부는 비하인드, 가명 같은 감성파가 최종 우승에 가깝다고 말하고 또 다른 이들은 강혜연의 파워풀한 매력이 우승 트로피를 가져갈 거라고 예상하며 어떤 이들은 뮤지컬 디바 송자영이 감동적인 극적 무대를 선보일 거라고 주장하기도 합니다. 누가 최종 무대에 서게 될지는 아직 베일에 쌓여 있지만 이들의 이름만으로도 시즌3가 얼마나 화려하고 치열한 무대가 될지 벌써부터 실감이 납니다. 앞으로 공개될 최종 라인업이 확정되면 아마도 올 하반기 TV 앞은 또 한 번 열광의 도가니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양한 배경과 개성을 지닌 참가자들이 만들어낼 극적인 순간, 감동 스토리, 그리고 예측 불가능한 대결 구도는 현역가왕이 가진 매력의 핵심이기도 하죠. 그 어느 때보다도 경쟁이 치열할 것이라는 예상과 함께 새로운 스타 탄생에 대한 기대감 역시 솟아오릅니다. 이미 전 세계 무대에서 노래한 경험을 가진 사람부터 철도기관사, 아이돌, 외국인 참가자 등 경계 없는 스펙트럼이 보여줄 시너지는 상상만으로도 충분히 설레지 않으신가요? 이렇듯 현역가왕 3분는 단순히 하나의 트로트 경연 프로그램을 넘어 음악의 다양성과 사람들의 인생 서사가 맞물린 거대한 드라마로서 주목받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함께 이 흥미진진한 여정에 동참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바로 이 무대에서 새로운 전설이 시작될 수도 있고 무명 시절을 극복한 신데렐라가 국민 스타가 되는 순간이 펼쳐질 수도 있습니다. 트로트 팬이든 아니든 한번 빠져들면 헤어나오기 어려울 만큼 매력적인 현역가왕 3분의 무대가 곧 우리 곁을 찾아올 예정입니다.
조금 더 기다리시면서 여러분만의 1픽 가수를 미리 점쳐보시는 것도 큰 재미가 되겠네요. 이번 시즌에는 어떤 반전과 감동이 터져나올지 함께 지켜봐 주세요. 안녕하세요. 요즘 트로트 경연 프로그램을 이야기할 때 빠질 수 없는 화제 중 하나가 바로 MBN의 대표 오디션 시리즈인 별표 별표 현역가왕 별표 별표입니다. 지난 시즌의 폭발적인 반응을 돌아보면 방송이 끝난 지 몇 달이 지나서도 여운이 사라지지 않을 정도로 시청자들의 열렬한 사랑을 받았습니다. 높은 시청률은 물론 전국 콘서트가 매진되면서 피케팅 전쟁이 벌어지는 진풍경이 펼쳐졌고 SNS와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에 퍼진 무대 영상들은 끊임없이 바이럴을 일으켜 음악 팬 외에도 일반 대중의 마음까지 사로잡았습니다. 그래서였을까요? MBN은 휴식기라 부를 틈도 없이 곧바로 차기 시즌 제작에 착수했고 마침내 별표 별표 현역가왕 3분 별표 별표가 공식적으로 준비에 돌입해 2025년 하반기 방영을 목표로 달려가고 있다고 합니다. 이번엔 더 커진 규모와 업그레이드된 콘셉트, 그리고 감동을 줄 수 있는 인물들을 발굴하겠다는 야심찬 목표를 내세웠다는 소문이 솔솔 들려오는데요. 비공개로 진행되고 있는 참가자 오디션 과정에서도 벌써부터 유력한 여성 가수들의 이름이 오르내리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특히 사람들의 입에 자주 오르내리는 몇몇 트로트 스타들이 눈길을 끕니다. 먼저 미스트롯 3분에서 단숨에 차세대 트로트 스타로 우뚝 서며 폭발적인 주목을 받은 비서아라는 가수가 있습니다. 어린 나이라고는 믿기 힘든 감정 표현력과 흔들림 없는 가창력으로 심사위원들을 매료시켰던 그녀는 라운드를 거듭할 때마다 가파르게 성장 곡선을 그려냈고 시청자 투표에서 무려 5번이나 1위를 차지했습니다. 맑으면서도 깊은 울림이 느껴지는 음색 덕분에 전통 트로트는 물론이고 감성 발라드풍의 곡까지도 폭넓게 소화해냈다는 점이 돋보였지요. 프로그램 종료 후에도 그녀의 팬덤은 더욱 견고해져 공식 팬카페 회원이 크게 늘고 유튜브와 SNS에서도 자발적 홍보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소속사 없이 개인으로 활동 중인 만큼 섭외가 한결 수월하다는 평가도 있는데 어쩌면 현역가왕 3분을 통해 다시 한번 무명 신데렐라 스토리를 써 내려갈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가 큽니다. 또 다른 이름으로 자주 거론되는 이는 아이돌 출신으로 트로트에 성공적으로 안착해 젊은 층도 사로잡는 여성 가수로 명성이 높은 강혜연입니다. 과거 걸그룹 활동을 통해 퍼포먼스와 무대 매너를 이미 단련했고 트로트로 전향한 후에는 아이돌 감성을 접목한 독특하고 파워풀한 무대를 선보이며 다양한 세대에게 사랑받았습니다. 미스트롯 2분에서의 맹활약 이후 발표한 곡들이 연이어 히트하면서 공식 행사와 축제에서 빠지지 않는 초대 가수로 자리매김했다고 하니 이만한 경력과 인지도를 갖춘 출연자라면 분명 현역가왕 3분에서도 돋보일 만하죠.
특히 세련된 이미지와 시원한 보컬은 예능 프로그램의 활기를 더할 수 있어 제작진 입장에서도 구미가 당기는 카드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한편 곽지은은 트로트 레전드 장윤정 사단 출신답게 기본기와 정통성을 모두 갖춘 실력자로 손꼽힙니다. 섬세한 감정 전달과 단단한 발성으로 여자 안성훈이라는 별명이 따라붙을 정도라는데요. 미스트롯 3분 당시 최종 탑7에 들며 묵직하면서도 세련된 무대를 선보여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녀는 오히려 과하지 않은 담백한 창법으로 더 큰 울림을 주는 독특한 매력을 가졌고 중장년층의 전폭적인 지지를 받았습니다. 만약 현역가왕에서 더욱 깊이 있고 진솔한 무대에 중점을 둔다면 곽지은의 존재감이 한층 더 빛나지 않을까 하는 것이 업계의 공통된 의견입니다. 박민주 역시 주목할 만합니다. 경기민요 전공을 바탕으로 트로트 장르에 자신만의 음악 세계를 펼쳐온 그녀는 소박함과 진정성을 노래 속에 녹여내며 한국의 한과 희로애락을 제대로 표현한다는 평을 받고 있습니다. 미스트롯 3분 출연 당시부터 지게 바로 국, 트로트의 묘미라는 감탄을 자아냈고 전통과 현대를 아우르는 무대 구성으로 심사위원들의 극찬을 이끌어냈습니다. 팬덤 규모는 다른 가수들에 비해 다소 작을 수 있지만 내면의 울림으로 승부하는 스타일이야말로 경연 프로그램에서 오래 기억에 남는 강력한 무기가 되기도 하지요. 게다가 그녀는 다년간 쌓아온 무대 경험으로 경연의 압박 속에서도 흔들림 없는 실력을 보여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한편 성악과 트로트를 결합한 복지은은 클래식 발성을 기반으로 한 파워풀한 고음과 공연처럼 완성도 높은 무대 기획력으로 마스터들의 칭찬을 한 몸에 받았던 실력파입니다. 트페, 트로트 플러스 오페라 라는 새로운 장르를 적극적으로 개척해온 그녀의 도전 정신과 예술성은 현역가왕 3분을 더 다채롭게 만들어줄 매력 포인트로 손색이 없다는 평가죠. 짙은 예술적 감동을 무대에서 뿜어내면서도 방송에서 보여준 유쾌하고 따뜻한 성격 덕분에 시청자들이 쉽게 친근감을 느낄 수 있는 캐릭터로도 주목받습니다. 뮤지컬 배우 출신인 송자영도 화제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 노래를 연기로 하는 뮤지컬 디바라는 수식어대로 그녀는 곡을 하나의 극처럼 풀어내는 감정 몰입도가 뛰어나서 보는 이로 하여금 스토리를 함께 체험하게 만드는 힘을 가졌습니다. 미스트롯 3분 출연 시에도 그녀가 전해주는 드라마틱한 무대 구성과 깊이 있는 해석에 많은 시청자들이 눈물을 훔쳤다는 후문이 전해지는데요. 큰 무대에서의 긴장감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특유의 자신감으로 노래에 집중하는 모습이 이 사람은 이미 프로 중의 프로라는 인상을 강하게 남겼습니다.